조선의 왕이 오랑캐 앞에 무릎을 꿇으려 합니다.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땅에 박아야 하죠. 그 순간 백발의 대신 하나가 항복 문서를 낚아채더니 갈기갈기 찢어버립니다. 그리고 임금 앞에 엎드려 절규하죠. 전하, 제발 신을 먼저 죽여주시옵소서. 나라가 무릎 꿇는 꼴을 차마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결국 그는 목을 매 자결을 시도했고 육 일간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적진에 보내서 죽여달라고 자청했죠. 대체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은 청나라 사람들조차 감히 이름을 부르지 못했다는 조선의 대쪽 선비 김상헌 이야기입니다. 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청나라 황제 홍타이지가 직접 십이만 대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병자호란의 시작이었죠. 문제는 청군의 속도였는데 하루에 백 리 이상을 진격했거든요. 한양에 적이 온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이미 청군 선봉대는 개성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인조는 원래 강화도로 피신하려 했는데 길이 막혀버렸어요. 급하게 방향을 바꿔 남한산성으로 들어갔죠. 왕비와 세자빈 원소는 겨우 강화도로 보냈고요. 문제는 남한산성 안에 군사가 일만 삼천 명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식량도 오십 일치가 고작이었죠. 십이만 대군에 맞서 오십 일을 버텨야 하는 상황, 과연 어떻게 될까요? 청군이 남한산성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탈출구는 없었죠. 성 안에서는 매일 회의가 열렸는데 신하들이 두 패로 갈라져 싸웠습니다. 한쪽은 어떻게든 청나라와 협상해서 나라를 보존하자는 주화파, 다른 한쪽은 죽더라도 오랑캐에게 무릎 꿇을 수 없다는 척화파였죠. 주화파의 대표는 예조판서 최명길, 척화파의 대표는 이조판서 김상헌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거의 매일 격돌했어요. 회의장이 전쟁터였죠. 최명길이 말했습니다. 지금 명나라는 원병을 보낼 수 없을 만큼 쇠약해졌소. 성 안의 병사들은 굶주림과 추위에 죽어가고 있소. 모두가 죽으면 누가 나라를 다시 세운단 말이오? 김상헌이 받아쳤죠. 우리가 명나라를 섬기는 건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의리의 문제요. 오랑캐에게 무릎 꿇으면 나라가 보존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나라를 잃는 것과 같소. 출성 항복 후 나라가 온전히 보존된 사례가 역사에 어디 있소? 팽팽한 대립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악화됐습니다. 한겨울 산성 안에서 동사하는 병사들이 늘어났어요. 인조가 옷가지와 이불을 하사하고 대신들도 말안장까지 걷어 병사들에게 나눠줬지만 소용없었죠. 굶주린 군사들은 군마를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인조조차 하루에 죽 한 그릇으로 버텨야 했어요. 희생자가 늘어나면서 척화파를 지지하던 사람들도 하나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영의정 김류를 비롯한 대신들이 슬슬 주화파 쪽으로 돌아섰죠.
그런데 결정타가 날아왔습니다. 강화도가 함락됐다는 소식이었죠. 세자빈과 봉림대군, 원손이 피신해 있던 강화도를 청군이 점령해버린 겁니다. 강화해협의 얼음이 녹아서 배가 없으면 건너지 못한다고 방심했는데 청군이 밀물 때 배를 타고 기습한 거예요. 왕족들이 포로로 잡혔습니다. 이제 더 이상 버틸 명분이 없었죠. 이 소식과 함께 김상헌에게 더 충격적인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형 김상용이 순절했다는 것이었죠. 칠십칠 세의 노구를 이끌고 종묘사직의 신주와 왕족들을 모시러 강화도에 갔던 형이 청군이 성으로 쳐들어오자 남문루 화약더미 위에 올라가 불을 붙였습니다. 종묘사직과 원손이 여기 있으니 이곳이 내 죽을 땅이다. 이렇게 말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손자와 종 한 명도 뒤를 따랐습니다. 적병이 물러간 후 시신을 찾으러 갔지만 끝내 찾지 못했다고 해요. 형은 화약과 함께 산화한 겁니다. 김상헌은 형의 죽음 소식에 통곡했습니다. 하지만 형의 죽음이 더 그를 단단하게 만들었죠. 형은 죽으면서까지 절개를 지켰는데 동생인 자신이 어떻게 항복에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조정의 대세는 이미 기울어진 뒤였습니다. 강화도 함락으로 협상 카드마저 잃어버린 조선에게 남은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죠. 항복. 인조가 최명길에게 항복 문서를 작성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원래 외교 문서는 예조판서가 담당하는 건데 당시 예조판서가 바로 김상헌이었거든요. 하지만 김상헌이 거부하니까 최명길이 대신 쓴 겁니다. 최명길은 눈물을 흘리면서 붓을 들었죠. 조선국왕은 대청국 황제에게 글을 올리나이다. 이렇게 시작하는 굴욕적인 문서였습니다. 대신들이 모여 항복 문서를 심의하고 있었습니다. 김상헌이 그 문서를 읽었죠. 읽다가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벌떡 일어나 그 문서를 낚아채더니 갈기갈기 찢어버렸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차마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찢어진 종이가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좌중이 얼어붙었죠. 최명길은 묵묵히 바닥에 떨어진 종이 조각들을 주워 모았습니다. 그리고 풀로 하나하나 다시 붙이기 시작했죠. 대감의 말이 옳습니다. 조정에는 이 문서를 찢어버리는 대감 같은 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를 주워 붙이는 사람도 없어서는 안 되겠지요. 찢는 사람은 나라의 명예를 지키려는 것이고 붙이는 사람은 나라의 생존을 지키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변 신하들이 눈물을 흘렸죠. 찢는 사람도 없어서는 안 되고 붙이는 사람도 없어서는 안 된다.
김상헌은 인조에게 달려갔습니다. 눈물을 줄줄 흘리며 엎드렸죠. 전하, 오늘의 의로는 양립할 수 없사옵니다. 제발 신을 먼저 죽여주시옵소서. 항복하느니 차라리 죽겠다는 거였어요. 인조가 만류했지만 김상헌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목을 매 자결을 시도했죠. 하지만 아들 김광찬과 조카 김광현에게 발견되어 실패했습니다. 그 후 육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그래도 죽지 못하자 청나라에서 척화신을 보내라고 요구했을 때 스스로 자청했습니다. 저를 적진에 보내 죽게 해주십시오. 천육백삼십칠 년 음력 일월 삼십 일 인조는 남한산성 서문을 나섰습니다. 정문인 남문이 아니라 서문으로 나간 건 패배한 왕의 수치를 조금이라도 감추려는 것이었죠. 왕의 복장도 아닌 남색 군복 차림이었습니다. 삼전도에 도착한 인조는 청태종 앞에서 삼배구고두례를 행했습니다. 세 번 무릎 꿇고 아홉 번 머리를 땅에 박는 의식이었죠. 머리가 땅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청태종의 말에 인조는 이마가 깨지도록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 삼전도의 굴욕입니다. 원래 청나라가 요구한 항복 의식은 더 끔찍했습니다. 두 손을 뒤로 묶고 입에 구슬을 물고 관을 직접 지고 나오는 거였죠. 최명길이 필사적으로 협상해서 그나마 삼배구고두례로 낮춘 겁니다. 그런데 김상헌은 이 항복 의식에 따라가지 않았어요. 그는 와신 상담에서 치욕을 씻어야 한다는 상소만 올리고 안동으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왕이 무릎 꿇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었던 거죠. 반대파들은 두고두고 김상헌을 비난했습니다. 척화를 주장하더니 정작 항복 순간에는 도망갔다고요. 하지만 김상헌은 이렇게 반박했죠. 신하는 군주의 뜻에 충성하는 것이지 군주에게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다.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건 내시나 아녀자들의 충성이지 사대부의 충성이 아니다. 자기 소신을 끝까지 지킨 겁니다. 삼전도의 굴욕 이후 조선은 청나라의 속국이 됐습니다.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인질로 심양에 끌려갔고 척화파 대신 홍익한, 윤집, 오달제 세 사람은 청나라로 끌려가 처형당했죠. 이 세 사람을 삼학사라고 부릅니다. 수십만 명의 조선 백성들도 포로로 끌려갔어요. 나라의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년 뒤인 천육백삼십구 년 청나라가 조선의 군사 파견을 요구했어요. 명나라를 치는데 조선 수군을 동원하겠다는 거였죠. 병자호란 때 맺은 조건 중 하나였습니다. 조선 조정에서는 어쩔 수 없이 따르려 했는데 안동에서 은거하던 김상헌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청나라 출병에 반대하는 상소를 올렸어요. 명나라를 치는데 조선 군사를 보낼 수 없다는 것이었죠.
청나라가 이 소식을 듣고 격노했습니다. 조선에 김상헌을 압송하라고 요구했죠. 천육백사십 년 겨울, 칠십 세가 넘은 김상헌이 심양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서울을 떠나며 그가 남긴 시조가 있습니다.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고국 산천을 떠나고자 하랴마는 시절이 하수상하니 울동말동 하여라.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는 비장한 심정이 담긴 시조였죠. 여기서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심양 감옥에서 김상헌이 누구를 만났을까요? 바로 최명길이었습니다. 남한산성에서 서로 역적이라고 비난하던 두 사람이 같은 감옥에 갇힌 거예요. 최명길도 명나라와 내통해 군비를 증강했다는 죄목으로 끌려온 거였죠. 척화파 수괴 김상헌과 주화파 대표 최명길, 청나라 입장에서는 둘 다 요주의 인물이었던 겁니다. 신문 과정에서 김상헌의 태도는 당당했습니다. 우물쭈물하지 않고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자기 입장을 밝혔죠. 청나라 관리들도 이 사람은 예사롭지 않다고 평가했다고 해요. 수시로 회유를 시도했지만 김상헌은 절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칠십이 넘은 노인이 이역만리 적국 감옥에서 모진 추위와 고문을 견뎌냈어요. 감옥에서 김상헌과 최명길은 서로 시를 주고받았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두 사람은 그동안 쌓였던 오해를 풀었다고 해요. 김상헌은 최명길이 청을 꺾기 위해 명나라와 내통했다는 사실에 감동했고, 최명길도 김상헌의 꺾이지 않는 절개에 감탄했죠. 남한산성에서는 서로 역적이라고 했던 두 사람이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해 다른 방법을 택했을 뿐이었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김상헌은 심양에서 사 년, 의주에서 이 년, 총 육 년간 옥살이를 했습니다. 그동안 청나라 측에서는 계속 회유했어요. 항복하면 풀어주겠다고요. 하지만 김상헌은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결국 청나라 사람들조차 그의 기개에 감탄했죠. 기록에 이런 말이 남아 있습니다. 김상헌은 감히 그 이름을 부를 수 없다. 적국 사람들조차 존경하게 만든 겁니다. 천육백사십오 년 김상헌이 드디어 풀려났습니다. 소현세자와 함께 조선으로 돌아왔죠. 칠십오 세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마지막까지 김상헌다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청나라 황제가 죄를 사해 주었으니 황제가 있는 곳을 향해 절하라고 명령했거든요. 최명길은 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김상헌은 거부했어요. 육 년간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심지어 풀려나는 그 순간에도 청나라에 고개를 숙이지 않은 겁니다. 끝까지.
귀국 후 김상헌은 양주 석실로 내려가 은거했습니다. 인조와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았거든요. 세상과 담을 쌓고 조용히 살려고 했죠. 그런데 천육백사십구 년 상황이 바뀝니다. 효종이 왕위에 오른 거예요. 효종은 봉림대군 시절 형 소현세자와 함께 심양에서 인질로 팔 년을 보낸 인물입니다. 청나라에 대한 원한이 뼛속까지 사무쳐 있었죠. 그는 북벌, 그러니까 청나라를 정벌하겠다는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효종에게 김상헌은 이념적 상징 같은 존재였습니다. 끝까지 청나라에 굴복하지 않았던 대쪽 선비, 감옥에서도 절을 거부한 그 기개. 효종은 김상헌을 불러 좌의정에 임명했어요. 팔십 세가 다 된 노인에게 정승 자리를 준 건 그만큼 그를 높이 평가했다는 의미였죠. 김상헌은 천육백오십이 년 팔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후에 영의정이 추증됐고 문정이라는 시호를 받았죠. 천육백육십일 년에는 효종의 묘정에 종묘 배향되는 최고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왕을 도와 큰 공을 세운 신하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명예거든요. 적국 감옥에서도 굽히지 않았던 그 절개가 인정받은 겁니다. 그렇다면 김상헌은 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잠깐 그의 과거로 돌아가 볼게요. 그는 천오백칠십 년 한성에서 태어났습니다. 안동 김씨 명문가 출신이었죠. 성종의 진의 고손자로 왕실과도 먼 혈연관계가 있었어요. 과거에 급제해 관직에 올랐는데 어렸을 때부터 성격이 대쪽 같았습니다. 옳다고 믿는 것에는 절대 타협하지 않았죠. 영의정을 지낸 김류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김상헌을 만날 때마다 나도 모르게 등에 식은땀이 난다. 영의정조차 긴장하게 만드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광해군 시절에는 인목대비 폐위에 반대했다가 칠 년간 낙향했고, 인조 때도 반정 공신들의 잘못을 거침없이 비판했다가 여러 차례 쫓겨났죠. 권력의 줄서기보다 차라리 물러나는 걸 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김상헌의 후손들은 크게 번성했습니다. 그의 집안에서 열세 명의 재상이 나왔고 왕비도 세 명이나 배출됐어요. 순조, 헌종, 철종의 비가 모두 그의 후손이었죠. 조선 후기 안동 김씨 세도 정치의 기반이 바로 김상헌에서 시작됐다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절개의 상징이 후손들의 정치적 자산이 된 셈이죠. 하지만 김상헌에 대한 평가가 다 긍정적인 건 아닙니다. 한쪽에서는 절개와 지조의 상징으로 추앙하지만 다른 쪽에서는 비판도 있거든요. 그의 척화 강경론이 병자호란의 참화를 키웠다는 거예요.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명분에만 집착했다는 평가도 있죠. 만약 조선이 더 유연하게 대응했다면 삼전도의 굴욕을 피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김상헌 말대로 어차피 항복해도 나라가 온전할 수 없었을까요?
최명길에 대한 평가도 마찬가지로 갈립니다. 항복 문서를 작성해 나라를 팔아넘겼다는 비난도 있지만 덕분에 조선이 멸망하지 않고 살아남았다는 평가도 있죠. 두 사람 모두 나라를 위했지만 방법이 달랐던 겁니다. 흥미로운 건 두 사람 다 결국 청나라 감옥에 갇혔다는 점이에요. 척화파 수괴도 잡아가고 주화파 대표도 잡아간 거죠. 청나라 입장에서는 둘 다 위험한 인물이었던 겁니다. 역사에 만약은 없다고 하지만 이런 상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조선이 김상헌 말대로 끝까지 싸웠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남한산성이 함락되고 인조가 죽거나 포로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조선이 완전히 멸망했을 수도 있죠. 반대로 청군이 보급 문제로 물러났을 가능성도 있어요. 당시 청나라는 아직 명나라를 정복하지 못한 상태였고 장기전을 치를 여력이 없었거든요. 김상헌도 이 점을 알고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결국 역사는 주화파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조선은 항복했지만 나라는 살아남았죠. 하지만 효종시대의 북벌론이 힘을 얻은 건 김상헌 같은 척화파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치욕을 잊지 않고 복수를 꿈꿨던 사람들이 있었기에 조선은 완전히 청나라에 동화되지 않았던 거예요. 어쩌면 찢는 사람과 붙이는 사람 둘 다 필요했던 게 아닐까요? 김상헌과 최명길 두 사람의 무덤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김상헌의 묘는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에 있어요. 강화도에서 화약과 함께 산화한 형 김상용과 같은 곳에 묻혀 있죠. 형제가 각자의 방식으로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었고 죽어서 같은 땅에 묻힌 겁니다. 오늘 김상헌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명분과 실리, 원칙과 생존 사이에서 김상헌의 선택을 어떻게 보시나요? 최명길처럼 일단 살아남아서 후일을 도모하는 게 맞았을까요? 아니면 김상헌처럼 끝까지 원칙을 지키는 게 맞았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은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